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, maybe you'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, under my bed. Think you're something out of my
36번 고객님, 아메리카노 두 잔과 생크림 카스테라 드려요.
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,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me?
Silhouettes of you are like a taunt.
마지막 음료.
Never really know just what
다 먹는 거.
With you I don't ever feel
디디디디디.
I can feel the sweat inside my palms. Play with me like cats and a string. You don't understand the pain it brings. You don't ever wanna give me wings.
이 view 보고 거의 사실 계약한 거여서.
오늘 엄마가 위생교육을 받으면 내일 영업신고랑 사업자 등록증 발급을 받으러 갑니다. 진짜 생각보다 신경 쓰고 해야 될 게 너무 많고, 물론 시작하기 전에도 쉽게 보진 않았는데 생각보다 훨씬 훨씬 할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알아야 될 것도 너무 많고, 이게 뭔가 둘이 해도 신경 쓸 게 많고 어쨌든 다 알아야 되는 상황인데 어떻게 혼자서 카페는 어떻게 하시는지 조금씩 알아보면서 하고는 있는데 이게 잘 진행을 하고 있는 건지는 모르겠어요. 나중에 또 뭔가 분명히 뭔가 부족한 부분이 나오겠죠? 인테리어 공사 날짜도 잡았고 어찌저찌 컨셉도 나름 마음에 들게 잘 잡고 해서 그 로고 같은 것도 원래 다 맡기려고 했었는데 마음에 드는데 알아보다 보니까 너무 생각보다 비싼 거예요. 그런 크몬 같은 데 올라온 거 보면 제가 원하는 거는 거의 막 2, 30만 원씩은 받더라고요. 근데 뭔가 그렇게 됐을 때 마음에 들면 당연히 좋지만 마음에 안 들게 됐을 때 그냥 써야 될 것 같은 느낌? 너무 돈을 그래도 투자한 게 있으니까. 로고 같은 거는 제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포토샵 같은 걸 아예 모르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어찌저찌 유튜브나 이런 데 찾아보면은 해결 방법이 있지 않을까. 제가 또 행궁동, 서촌, 북촌 이런 느낌 엄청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카페도 약간 그런 느낌 플러스 성수 느낌을 내고 싶었는데 잘 표현이 될지, 그렇게 저만 느끼는 건 아닐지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잘 되겠죠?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고 열심히 할 겁니다. 잘 됐으면. 뭔가 밖에서도 카메라에 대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은데 지금 혼자 있을 때 말하는 것도 약간 어색하거든요? 근데 내가 밖에서 할 수 있을까? 18분이기 때문에 일단 카페에 가서 작업하는 거 찍어볼 수 있으면 찍겠습니다.
위에 넓이 마음에 들어? 응, 그러네. 2m.